네, 비례대표이신 국민의힘의 최승용 경기도의원 만나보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자, 저희 시작하면서 경기도민과 또 오비에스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비례대표 최승용 도의원입니다.
자, 경기도의회에서는 자타공인 공동주택 전문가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주택관리사로 이십 년 넘게 활동을 하셨더라고요. 대한주택관리사협회 경기도 회장을 또 역임을 하셨잖아요.
예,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예, 하고 있죠. 예, 하고 계시죠. 예, 아, 그동안 공동주택이 참 많이 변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전과 비교해 보면 대략 한 이십 년 전과 비교해 본다면 어떤 변화가 좀 있을까요?
네. 어, 이십 년 전과 현재를 여러 가지 관점에서 비교해 볼 수 있는데요.
네.
그중에 가장 큰 것은 공동주택이 양적으로 질적으로 많이 평창해졌다.
음.
예. 그래서 우리나라의 어, 주택 보급과 주거 안정에 큰 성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동주택 관리가 투명해졌다는 것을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각종 용역계약이나 어, 공사계약이 경쟁 입찰을 통해서 투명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관리비의 투명성을 위해서 어, 관리비 집행 내역이나 그리고 결과를 K아파트에 그리고 단지 어, 홈페이지 그리고 게시판에 공개함으로 해가지고 입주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해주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지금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이십 년 전에는 갑질이라는 얘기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들어가지고는 아, 입주민들에 의해서 관리종사자들 폭언, 폭력들이 상당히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에 예, 지금 어, 사회적으로는 급변하게 변화가 있었지만서도 공동주택 현장은 더 퇴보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큰 관심을 가져줘야 되는 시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어, 주택관리사로 활동을 쭉 하시면서 이제, 어, 제도권 정치 안에 들어오셨잖아요.
네네.
특별하게 이제 야, 내가 이쪽 들어와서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아, 그럼요, 있죠.
음.
어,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어, 주택관리사 자격증을 땄어요.
네.
예, 그걸 따고 천구백구십구 년도 이월부터 이제 아파트 관리소장을 해왔고 벌써 이십사 년이 됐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제가 어, 관리소장을 할 때나 협회 활동을 하면서 공동주택에서 많은 문제점들을 봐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까 고민도 많이 했고, 그래서 정책 제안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했으나 제도권은 움직일 기미가 없더라고요.
네. 음.
그 이유는 공동주택을 아는 전문가가 제도권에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가졌고, 그래서 이제는 공동주택 전문가가 제도권에 들어가서 직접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끊임없이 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러던 차에 이번에 공동주택관리 직능을 대표해서 제가 십일 대 도의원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음. 네. 자, 그럼 우리 공동주택 전문가이신 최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공동주택의 어떤 바람직한 모습, 방향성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어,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음.
예, 공동주택은 다들 아시다시피 다양한 시설이 있고요.
네.
다중이 거주하는 주거 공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관리에 대한 불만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서로 신뢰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 만들어 입주민의 재산을 지키는 그러한 그 역할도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요.
네.
그리고 특히 이제 공동주택에는 취약계층들도 있고 남녀노소 다양한 계층이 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이 함께 공연도 보고 운동도 하면서 어, 이웃 간에 벽도 허물고 소통할 수 있는 쾌적하고 안락한 쉼터가 되어야 되겠고, 그리고 사랑이 넘치고 활력이 넘치는 그런 보금자리가 되는 것이 롤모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예. 그래서 공동주택 지원센터 설립에 대해서 꼭 필요하다, 필요성에 대해서 강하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네네.
이 만약에 이 지원센터가 설립이 되면 좀 어떤 역할을 구체적으로 하게 될까요?
예. 경기도 공동주택 지원센터는 실효성이 있고 그리고 투명한 공동주택 관리를 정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사실 생각합니다.
음. 네. 예, 예.
그래서 이러한 센터는 어, 입주민 맞춤형 지원 사업이라든가 그리고 공동주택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갈등과 갈등 요인들을 사전에 예방을 하고, 그리고 공동주택의 궁극적인 목적인 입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주거복지 기능을 이제 수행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네.
그리고 그러기 위해 가지고는 주민 상담도 해야 되겠고, 또 실태조사도 할 수 있고, 특히 이제 소규모 공동주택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어, 소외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소규모 공동주택까지도 지원하는 그런 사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공동주택 지원센터는 이제는 민과 관이 함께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 그리고 공동주택 관리 전문가가 센터를 운영함으로 해가지고 어, 좀 더 전문적이고 그리고 안, 음, 운영이 안, 지속 가능한 그런 체계적인 어, 종합관리를 확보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공동주택 관련해서 말씀을 좀 나눠봤고, 이제 의정활동 내에 도의회 공약정책추진단이 있습니다.
네네네.
지금 백오십육 분의 의원들이 갖고 이제 나온 공약들이 상당히 많은데, 전반적으로 이 부분들을 좀, 어, 추진하는 데 있어서 좀, 어, 티에프팀 같이 이렇게 운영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좀 어떤 일들을 지금 하고 계신가요?
예. 공약 추진단은 이제 염정연 의장의 공약에 따라 가지고 작년 십일월 일일인가요?
네. 음, 네.
그때 이제 구성이 된 의정지원기구인데요. 어, 도의원들의 공약과, 어, 그리고 지역 현안 이슈를 검토하고 분석을 하고, 그리고 이제 지역별로 그리고 기관별로 정담회를 거쳐서 거기에서 이제 정책 발굴을 하고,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그래서, 어, 중점 추진 사항을 고려해서 정책 제안도 하고 정책 백서도 발간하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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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적인 것을 쫙 펼쳐놓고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니까 이것도 만만한 작업은 아닌 것 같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추진단에서는 지역별로 그리고 이제 기관별로 정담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바쁘시네요. 자, 상임위가 이제 문화체육관광위원회시잖아요.
네네.
상임위 내에서 좀 관심 갖고 계신 사안들은 뭐가 있을까요?
예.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다들 아시다시피, 어, 경기도민의 건강증진과 문화의 향유를 위해서 정책을 추진하고, 그리고 이제 미비한, 어, 시설 확충, 기반 확충을 위해서 노력하는, 어, 상임위원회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특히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이, 어, 도민 대다수가 거주하고 있는 공동주택에 이제는 문화를 접목시켜야 되겠다.
음. 아, 예.
예, 예. 거기에서 가장 관심을 갖고 있고요. 어, 뭐 아까도 얘기했던 부분들이지만 공동주택에는 취약계층들도 사실 많거든요.
예.
그리고 남녀노소들, 어, 각 계층에 같이 어울려 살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함께 행사와 프로그램을 어떻게 아파트에 접목할까, 그리고 어떤 식으로 입주민들한테 연결할까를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예. 그래서, 어, 우리 주민들이 함께 문화를 즐기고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하면서 서로 친해지는 그러한 주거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 가지고, 어, 이번에, 이번에 이제 그 공동주택 찾아가는 문화행사 예산을 삼십억 증액시켰습니다.
예.
예, 그래서 문화가 있는 아파트가 곧 실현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문화가 있는 아파트 좋네요. 예, 기대하겠습니다. 어, 이제 임기가 한 삼 년 조금 더 남았는데요. 벌써 일 년 가까이 지나갔습니다. 여러 가지 하고 싶은 일들이 많으실 텐데 지금 뭐 공동주택 관련한 어떤 포부도 갖고 계시고 그런데요. 뭐 전체적으로 좀 어떤, 어, 목표를 좀 갖고 계신가요?
예, 제가 가장 하고 싶은 것은 아, 경기도 공동주택 지원센터 설립입니다.
음, 물론, 예.
예, 경기도는 이제 공동주택이 팔십칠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그 중에 아파트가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파트 내에서 어, 층간소음이라든가 흡연 문제, 그 주차 문제 등 생활 질서와 관리에 대한 불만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입주민들 간에 이제 그 갈등들이 여러 가지 갈등 요인들이 있거든요. 그에 따라 가지고 살인도 일어나고 있고요. 예. 그리고 방화도 일어나고 폭력 사건들도 사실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공동주택에서 일어나는 이러한 문제들을 사전에 예방을 하고 어, 지원할 수 있는 어, 센터가 꼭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임기 내에는 꼭 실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공동주택 관리 문화가 제대로 정착돼서 입주민과 관리종사들이 서로 상생하면서 주거복지를 이룰 수 있는 제도 개선에도 노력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경기도민들에게 남은 의정활동 각오와 계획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사랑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아, 경기도는 공동주택이 팔십칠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아파트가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 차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동주택이 행복하면은 경기도민이 행복하다고 할 정도로 어, 경기도는 아파트 공화국입니다. 경기도 공동주택의 주거복지 향상과 주거, 어, 안정화를 위해 가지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